안녕하세요, 여러분. 흑열전구입니다. 글로벌 게이밍 플랫폼인 스팀. 스팀 아이디가 없는 사람은 진정한 게이머라고 할수 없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로 이제 스팀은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에겐 거의 필수적으로 자리를 잡은 플랫폼인데요. 이 스팀이 경쟁자들을 의식한 탓인지는 몰라도 몇년 만에 새 단장을 시작하였습니다. 바로 여기 차려. 새롭게 변경된 라이브러리죠. 기존의 스팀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엔 좌측의 알파벳 순으로 게임들이 정렬되어 있었지만 아무래도 게임들이 많아지게 되면 찾기도 힘들고 구분하기도 힘들었으며 게임을 클릭하게 되면 게임을 가지고 있는 친구와 현재 플레이하고 있는 친구 그리고 가장 크게 보이는 도전과제와 그 아래로는 창작마당과 최근 뉴스들이 있었으며 화면의 우측 부분에는 다양한 곳으로 갈수 있는 링크와 게임 분류 버튼이 있는 확실히 게임도 찾기 힘들고 게임과 관련된 정보도 라이브러리 창에서는 한정적이며 이를 얻기 위해서는 한 번에 링크 클릭을 해야 한다는 점 등등 딱히 불편하진 않았지만, 딱제 기능만 갖춘 라이브러리였습니다. 그러나 여기 새롭게 단정한 스팀 라이브러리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라이브러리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여기 스팀을 켜게 되면 최좌측 상단에 있는 스팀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여기서 설정 버튼을 누르시면 설정 창이 뜨게 되는데요. 여기에 계정 카테고리에서 아래에 베타 참가라는 버튼이 있을 겁니다. 여기에 변경 버튼을 누르게 되면 베타 참가 스팀 창이 뜨게 되는데 바로 아래 스팀 베타 업데이트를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하시면. 되면 스팀 다시 시작 버튼이 뜨게 되는데요 이걸 클릭하시면 이제 스팀이 업데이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럼 몇 분의 시간만 기다리 시면 짜잔 새로운 스팀 라이브러리 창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스팀 라이브러리는 그냥 누가 봐도 이쁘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정말 잘 꾸며져 있습니다 일단 새롭게 생긴 라이브러리 홈에서는 최상 단에서 구매한 게임들의 패치 내역 들을 따로 빼놨으며 전체적으로 게임들의 이미지를 띄워놓아 게임을 전부다몇 배는 쉽게 찾을 수 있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최상단에서부터 게임 패치 노트 그리고 최근에 즐긴 게임, 최근 친구들이 많이 플레이한 게임을 토대로 떠오르는 게임들을 추천해주며 그 아래로부터는 본인이 보유한 다양한 게임들이 리스트업되어 있습니다. 정렬 또한 다양한 방식으로 정렬시킬 수 있는데요. 플레이 타임, 마지막 플레이, 출시 날짜, 디스크 크기 등등 다양한 편의에 맞춘 정렬 시스템도 물론 좋지만 여기 메타크리틱 점수별 정렬은 정말 너무나도 유용한 시스템입니다. 이 정렬을 누르게 되면 게임 아래엔 각종 게임들이 받은 메타크리틱 점수가 뜨게 되며 이 점수별로 게임이 정렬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 베타라 누락되는 게임도 있지만 이 기능은 정말 엄청난 기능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이 장면을 보곤 <laughs> 와. 야 이거 진짜 좋네 하고 육성으로 외치셨을걸요. 이제 특정 게임을 클릭하게 되면 뜨는 라이브러리 창은 기존의 칙칙하고 한정된 정보만 주는 라이브러리에서 깔끔한 디자인으로 훨씬 많은 정보를 주는 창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일단 플레이 버튼이 이뻐졌고요. 마지막 플레이와 총 플레이 시간, 도전 과제 달성률이 가장 눈에 들어오게 만들었으며 커뮤니티 기능을 강화시키기 위해 SNS 같이 친구들의 활동을 가장 크게 만들어놔서 편하게 친구들과 게임에 대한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게 되어 있으며 기존의 링크들 플레이 버튼 바로 아래 정렬이 되어 있고, 쓸데없이 남는 공간이었던 우측 공간에는 플레이한 친구들과 상세한 도전 과제, 트레이딩 카드, DLC, 창작 마당, 스크린샷, 하물며 내가 남긴 평가도 볼수 있게 되어 있고 계속해서 스크롤을 내리게 되면 스팀 유저들이 올린 다양한 커뮤니티 콘텐츠들을 확인 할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스팀 라이브러리 창은 기존의 칙칙한 창에서 커뮤니티 기능을 극대로 강화시킨 sns같은 새로운 라이브러리로 재탄생 했으며 즐겨찾기와도 같은 게임 분류는 이제 카테고리 별로 자동 분류도 가능하고 자신이 분류하고 싶은대로 분류 도 가능하며 이를 분류한 뒤엔 라이브러리 홈에서 이 버튼을 클릭해 전시대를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도 있는 등 편의 적인 부분들이 대폭 개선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시대에 맞게 새롭게 등장한 스팀 라이브러리 어서 빨리 여러분도 즐겨 보시길 바라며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후이.